도서출판 윤창중 칼럼 세상은 윤창중이 쓴 네 권의 책을 내놓았습니다. 죽음보다 더 처절했던 삼 년간의 칩거와 은둔 속에서 정치와 인생을 기록했던 윤창중의 고백 피정, 그리고 다시 세상에 나와 반대한민국 세력에 맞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투쟁의 순간을 기록한 이천십칠 년 십이월, 박근혜 대통령을 몰락시키려는 문재인 세력을 향한 윤창중의 치열한 저항을 기록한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에 펜 하나 갖고 단연코 맞서는 결기의 순간들을 기록한 칼춤. 윤칼세 티비는 여러분의 정성어린 도서 구입과 성원으로 운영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로 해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창중입니다. 어제 변희재 대표 재판이 있었습니다. 서울구치소에서 죄수번호 삼천사백오십 번을 달고 감옥에 갇혀있는 변희재 대표 재판이 있었죠. 이 변희재에 대한 이 재판은, 어제 재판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다중적 의미를 던져준다 라고 제 나름대로 어, 판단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꼭 좀 칼럼으로 어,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는 생각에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변희재는 어, 벌써 지금 어, 오월 삼십일 날 구속이 됐으니까 유월, 칠월 지금 한 달 한 십여일이 됐군요. 참 어려운 그 시련을 겪고 있는데 어제 이 재판정에 나와, 재판장에 나와서 어, 주장하는 것을 보니까 이 변희재는 역시 어, 이른바 확신범입니다. 확신범. 네, 결코 흔들리지 않는 참 뚜렷한 어, 자신의 그 세계가 있는 어, 인간형이죠. 어제 그 서울중앙지법 형사 십삼 단독 박주영 판사 심리로 열린 그 재판에 출석해가지고 변희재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검찰의 공소 사실에 대해 모두 동의할 수 없다. 모두 동의할 수 없다.
그래, 이 말은 뭐냐면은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사일 그 손석희의 JTBC가 아, 최순실의 것이다 라고 보도한 그 태블릿PC 보도, 이것이 아, 전혀 최순실의 소유가 아니다. 네? 이 최순실의 소유라고 주장하는 검찰의 주장, 그리고 이 손석희의 JTBC 보도가 거짓과 조작으로 이루어졌다는 자신의 주장이 지금까지 전혀 그 주장에는 전혀 변화가 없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렇다면은 이 대한민국이 말이죠. 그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사일 저녁 그 손석희가 보도한 이 손석희 JTBC의 최순실 태블릿PC 그 보도로, 그 보도를 출발점으로 삼아가지고 그 보도가 도화선이 돼서 지금까지 이 굴러온 모든 것이 날조와 허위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날조와 허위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서부터 문재인의 집권에 이르는 모든 과정, 그리고 오늘의 그 문재인에 이르는 그 모든 과정이 허위와 날조의 바탕을 둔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하는 것이다. 분명히 하는 것이다. 참, 이런 대한민국에 살아야 하느냐 해서 이제 들고 나왔던 것이 바로 태극기 집회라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이 변희재 재판은 조선일보 인터넷판을 제외하고는 어느 언론도 보도하지 않았어요. 어느 언론도. 왜 그렇게 언론이 보도하지 않았느냐, 못 본 척했느냐, 이게 무슨 변희재 사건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냐, 천만의 말씀이죠. 굳이 물어볼 필요도 없는 거죠.
손석희 JTBC가 보도한 태블릿 피씨가 최순실의 것이 아니라는 변희재의 주장이 부각되면 그것은 곧바로 대한민국 시계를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사일 JTBC 보도 이전으로 되돌려야 하기 때문이다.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있어서도 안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된다. 무엇보다도 대한민국 언론이 신주단지처럼 모시고 있는 문재인 집권의 그 정당성을 흔적도 없이 날려버릴 수 있는 핵폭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얼씬도 하고 싶지 않은 것이죠. 쳐다보고 싶지도 않은 것이죠. 변희재 재판에 대해서. 현직 언론인, 그것도 문재인 정권과 날을 세워온 언론인이 구속이 되어서 첫 번째 재판을 받게 됐는데 거기에 대해서 모든 언론이 못 본 척했다. 뭐 취재하지도 않았고 취재를 했더라, 하더라도 보도도 하지 않았다. 이게 대한민국 언론의 현실이고 대한민국에서 정권이 의미하는 것, 그리고 이 정치 투쟁에서 패배한 그 세력, 지금 뭐 보수 우파 세력을 총괄적으로 이, 에, 의미하는 거겠죠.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과연 대한민국이 진정한 법치민주주의 국가냐 하는 그러한 본질적인 문제까지 이 제기할 수 있는 그러한 아주 다중적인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변희재 재판에 관한 칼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변희재는 그 법정에서 자신이 주장해왔던 이 태블릿 피씨 이 조작설, 이건 손석희 JTBC가 조작한 것이다. 그 조작설을 제기하게 된 것이 아, 세 가지 합리적 의심에 바탕을 둔 것이라고 아주 일목요연하게 설명했어요. 첫 번째 뭐냐? 그 태블릿 피씨의 소유주가 과연 누구냐? 그 주인이 누구냐?
그런데 검찰과 국립과학수사연구원 감정 결과 태블릿 피씨는 최순실 씨가 아닌 공용 사용이다. 공용. 여러 사람이 사용했을 증거들이 훨씬 많이 나왔다. 국립과학수사연구소가 그 감정한 결과 JTBC가 최순실 것이다 라고 보도한 거, 최순실 것이라는 그 태블릿 피씨에 들어있다는 그 내용, 그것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박살이 나기 시작한 거죠. 완전히 그야말로 쑥대밭이 된 거죠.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사일 저녁 그 손석희 JTBC 그 보도, 그 융단 폭격으로 쑥대밭이 됐는데, 그게 최순실 것이 아니라면, 이건 뭐 변희재만 주장하는 게 아니라 최순실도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이고, 또 최순실 스스로도 나는 그런 태블릿 피씨를 사용할 줄도 모른다. 사용할 줄도 모르는데 그 태블릿 피씨가 내 것이고 내가 그, 그걸 통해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관한 모든 보고서를 받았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라는 주장이 전혀 지금 조명되고 있지 않는, 않고 있는 거죠. 지금까지 안 해, 안 해오고 있는 거죠. 지금, 있는 거죠. 지금. 지금까지. 변희재가 어제 뭐라고 했느냐. 그럼에도 JTBC는 그, 그 최 씨가 나온 사진 두 장만 가지고 사용자를 특정했다. 사용자를, 그러니까 그 태블릿 피씨를 사용한 사람이 최순실이라고 특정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최순실 것으로 볼 수가 없다. 이건 JTBC가 거기에서 나온 그, 그러니까 뭐냐. 이게 검찰과 어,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이 감정 결과 이건 최순실 씨게 아니라 공용으로 사용됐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했는데 JTBC는 그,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 최 씨가, 최순실이가 나온 사진 두 장만 갖고 이건 최순실 것이다라고 계속 주장해왔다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JTBC가 검찰보다 태블릿 피씨를 누가 개통했느냐, 그 개통자가 누구냐, 그 개통자가 김한수 전 청와대 행정관인데 어떻게 검찰보다 먼저 그 개통자를 알 수 있냐 이거. 어떻게? 그 이 태블릿 피씨가 있는데 이 태블, 태블릿 피씨를 개통한 사람, 이게 김한수 전 행정관이라고 JTBC가 보도를 했는데, 그렇다면 이건 김한수의 협조 없이는 불가능하다. 따라서 JTBC는 김한수 전 행정관과 공모한 의혹이 있다라고 제기한 것이다. 이게 지금 두 번째예요. 그런데 JTBC는 아직까지도 그 김한수 전 행정관과 공모 의혹을, 과의 그 공모 의혹을 JTBC가 해명하지, 해소하지 못하고 있다 이거예요. 이게 좀 엄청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변희재가. 세 번째가 뭐냐. JTBC가 태블릿 피씨를 입수했을 때에 그때에 카카오톡 대화방이 있었다는 거죠. 네? 그런데 원래는 카카오톡 대화방이 사백오십여 개가 있었는데 JTBC가 그 태블릿 피씨를 입수했을 때에는 하나도 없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뭐냐면은, 아, 이것은 JTBC가 태블릿 피씨를 입수해서 건드린 거다. 손을 댔다는 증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거예요. 태블릿 피씨가 이게 최순실이 것이든 아니면 그 김한수 전 행정관이 뭐 쉽게 말해서 이걸 뭐 갖다 준 것이든 간에 어쨌든 간에 그 태블릿 피씨의 안에는 원래 사백오십 개의 카카오톡 대화방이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그 대화방이 있지 않습니까? 뭐 스마트폰에도 있죠. 근데 그게 모두 사라졌다 이거예요. 이게 손을 댄 게 아니냐. 이게 JTBC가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에 손을 댄 게 아니냐.
이게 내가 볼 때는 합리적인 의혹을 제기한 것이지 허위 사실을 적시해서 손석희의 명예를 훼손하려 한 것이 아니다. 이게 바로 변희재의 주장입니다. 지금 엄청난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 한마디로 말하면 손석희 JTBC가 보도한 최순실 태블릿PC 보도, 그것은 변희재의 주장에 따르면 너무도 합리적인 주장을 한 것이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제가 뭐, 뭐 수십 번 주장해 온 거지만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사일 JTBC가 그런 엄청난 보도를 했으면 대한민국 언론은 어떻게 했어야 되느냐? 과연 그 JTBC가 보도한 태블릿 피씨의 소유자가 과연 최순실이냐? 지금, 지금 변희재가 주장하는 그 세 가지 부분을 대한민국 다른 언론이 추적을 했어야죠. 과연 이게 사실이냐? 최순실 것이냐? 아니면 최순실과 함께 뭐 여러 사람이, 여러 사람이 공용한 것이냐? 공동으로 사용한 것이냐? 그런데 그 안에는 최순실 사진, 최순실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최순실 사진이 두 장에 들어간 것에 불과했던 것이냐. 그리고 이것이 과연 JTBC가 이걸 입수하게 된 그 과정과 배경이 어디에 있는 거냐. 그리고 그, 그 입수한, 제, 그 소위 말하는 JTBC가 입수한 그 태블릿PC 안에 들어있는 내용은 조작된 건 아니냐. 어디 것을 갖다가 집어넣었다던가 또는 그 내용을, 어, 내용을 건드린 것은 아니냐 라는 것을 명확하게 확인을 하고, 그리고 그런 것이 사실로 판명이 된 뒤에 JTBC 보도를 따라갔어야죠. 근데 대한민국 언론은 어떻게 했느냐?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확인도 하지 않고 보도가 나오자마자 그대로 따라가면서 온갖 소설을 써대가지고 융단 폭격을 가야죠. 그래서 결국 촛불 시위에 불이 붙어가지고 국회가 탄핵을 함으로써 여기까지 흘러온 것이죠.
어느 하나, 대한민국 언론 중 어느 하나 태블릿 피씨의 진실을 추적하지 않했, 안 했어요. 왜 그랬을까? 저도 언론인 출신 아닙니까? 왜 그랬을까? 대한민국 언론에게 진실은 팩트가 아니라 파워입니다. 힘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힘이, 권력이 박근혜 대통령이나 변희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문재인에게 있다고 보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손석희 JTBC의 최순실 태블릿 피씨 보도와 관련한 진실을 추적하지 않았다. 지금도 그래서 그런 인식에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변희재의 주장을 못 본 척하고 있는 것이다. 참 서글픈 현실이죠. 대한민국의 이성이라는 것, 지성이라는 것, 언론이라는 것, 권력이라는 것, 이것을 모두 총괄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사건인 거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 그 사태는 대한민국의 모든 분야, 모든 분야에 걸친 그 현 주소, 그 수준을 그대로 보여준 거죠. 크, 무슨 뭐 평화로운 뭐 문화축제였다. 이것은 그야말로 새빨간 거짓말인 거죠. 철저히 그러한 대한민국의 부조리, 불합리, 비민주성, 그 모든 것이 인민재판이고 마녀사냥이었다는 것을 위장하기 위한 쇼에 불과했던 거죠. 평화적이라고 말하는 것은. 지금 이러한 변희재의 구속, 그리고 이 적폐청산을 쥐고 흔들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 인물이 바로 청와대 민정수석 조국이죠. 저는 그 변희재가 태블릿 피씨의 진실을 추적하기 위해서 추적하는 과정에서 손석희를 향해 공격을 가하고 또 지금 법정에서 말한 그런 요지의 주장을 펼치면서 그러다가 지금 구속으로 연결되기까지에는 지금 청와대 민정수석인 조국과의 과거 악연이 작용했을 가능성이 과연 없는지, 그래서 제가 오늘 칼럼을 하는 겁니다. 과연 변희재의 이 시련이, 이 구속은 변희재와 조국 간의 과거 악용과의 연계 가능성은 없는지, 그야말로 합리적 의심을 해보는 거죠. 상당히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변희재는 이 강남 좌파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조국을 정말 어, 못 견뎌했죠. 조국의 킬러 중에 한 사람이었죠. 킬러를 자처했었죠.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그 변희재가 운영하는 그 미디어 워치를 통해 가지고 어, 조국 서울법대 교수, 로스쿨 교수의 조국의 석사학위 논문을 비롯해 가지고 학술 논문 완전히 뒤졌죠. 그래가지고 이른바 표절 딱지를 붙여가지고 조국의 그 도덕성에 엄청난 공격을 가한 전력이 있죠. 정말 오랜 기간에 걸쳐가지고 조국을 어, 수세에 몰아넣으려는, 그래가지고 그 결과 조국은 참 간단치 않은 그 수렁에 빠졌었죠. 마찬가지로 손석희도 이 석사 논문에 대해서 변희재가 아주 표절 의혹을 정말 가열차게 제기해가지고 참 손석희 역시 간단치 않은 수렁에 빠뜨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연관성을 놓고서 왜 언론인인 변희재가 명예훼손 혐의로 구속되는 그러한 희귀한 이 시련을 당했을까? 기자가 어떤 명예훼손을 설령했다 하더라도 구속이 되는 경우는 저는 한두 차례밖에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집권하자마자 그 재미 언론인인 손충무 선생을 구속한 거, 그런 것과 지금 상당히 비슷한 건데, 한마디로 말하면 그런 연관성이 합리적 의심이라고 전제한다면 손석희 조국에 의해서 이 변희재는 보기 좋게 정말 통쾌하게 보복을 당한 것이죠. 손석희 변희 이 저 이 조국의 눈으로 볼 때는.
참 정말. 또 조국이가 이 조국 수석이 이런 짓도 했습니다. 참여연대가 천안함 폭침이 북한의 소행이 아니라는 이 서한을 만들어 가지고 완전 새빨간 이 거짓말을 조작해 가지고 유엔에 제출했죠. 그러니까 당시 이명박 정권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참여연대, 지금 문재인 이 정권을 완전히 이 충원하고 있는, 지탱해주고 있는 그 참여연대에 대한 수사를 했죠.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그러니까 조국이가 이천십 년에 어, 이를 반대하는 시국선언을 주동한 바 있습니다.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어, 그야말로 반대한민국적인 역적, 역적질이죠, 사실은. 네. 그때 그 아주 심약한 엠비 정권은 말이죠. 천안함 폭침 원인 규명을 한다고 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호주, 스웨덴, 영국을 포함해서 오 개국에서 칠십사 명의 전문가들로 다국적 민군 합동조사단을 구성해가지고 천안함이 완전히 북한 어뢰 씨에이치티 공이 디라는 그 어뢰의 공격으로 침몰한 것이라고 공식 발표했죠. 칠십사 명의 전문가들로 소위 말하는 다국적 민군 합동조사단을 만들어가지고. 그런데도 이것은 북한 소행이 아니라고 주장한 게 바로 조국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 합동조사단 그 조사 결과가 아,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유엔 연합, 또 인도를 비롯한 비동맹 국가들의 그 규탄 결의를 이끌어냈죠. 인도까지도. 인도는 전통적으로 북한과 가까운 비동맹 국가죠. 유엔 안보리에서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천안함을 공격했다는 조사 결과에 비추어 우려를 표명한다는 내용과 함께 유엔 안보리 의장 성명까지 채택을 했어요. 아, 유엔 안보리 의장이 아니라 유엔 의장 성명까지 채택했죠. 그런 말도 안 되는 주장에 동조했던 그 조국에 대해서 엠비 정권은 이렇게 무슨 손도 대지 못했어요.
엠비 정권은 그 정도까지는 못했습니다. 워낙 문약한 정권이기 때문에. 근데 세월이 흘러가지고 조국은 권력을 잡아서 눈에 가시인 그 변희재를 감옥에 보내는데 성공했다고 그러면 또 무슨 저를 어떻게 명예훼손으로 고소고발할지 모르죠. 성공한 거죠. 눈으로 지켜본 거예요. 변희재가 손에 쇠고랑을 차고 어, 이 재판을 받으러 오는 장면을 조국이가 본 거죠. 변희재는 <clears throat> 저들이 집권하는 동안 상당히 고초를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좌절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인생은 이 변희재에게 제가 꼭 그 전하고 싶은 말이에요. 인생은 항상 공격과 수비가 불변하는 것이 아니다. 네. 변희재와 조국, 변희재와 손석희의 공수 위치가 세월이 가면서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 그것은 역사의 신만이 알 것이다. 이런 얘기를 제가 꼭 좀 변희재에게 전달하고 싶고, 그리고 변희재의 구속 그 시련에 가슴 아파하고 계시는 우리 대한민국 국가 중심 세력 여러분에게 꼭 좀 전달하고 싶습니다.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